안녕하세요. 오늘도 제가 택배를 배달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개수가 생각보다 좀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일찍, 지금 뭐 아주 일찍은 아니지만 그래도
차량 주행 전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아직 9시가 되기 전이네요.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일찍부터 나가려고 준비를 하는데요. 우선은 택배 배달 갈 곳을 주소를 좀 검색을 해야 돼서 제가 길치길치 하니까 어느 정도 길치인지 궁금하신 분도 있을 수 있는데 <laughs> 저는 다행히도 한 번 갔던 길은 안 까먹어요. 한 번 갔던 길은 다행히도 안 까먹고 그래도 아, 여기 내가 와봤던 곳인데 정도는 기억을 합니다. 근데 처음 가는 길을 잘 못 찾아가서 제가 길치다 길치다 하는 건데 그래도 내비게이션을 찍고 가면 근처까지는 잘 찾아서 가는 편이에요.
시내로 이반도를 이용하는 경로입니다.
거기 가서 이제 디테일한 뭐 그런 거를 잘 몰라서 그렇지 사실 배달을 오랫동안 하다 보면 매번 갔던 곳들은 잘 기억을 합니다. 저도 뭐 입구라던가 아니면 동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그래도 잘 찾는 편인데 처음 가는 곳이 헛갈려서 그러는 거지 절대 길치라고 해서 아예 뭐 길을 모를 정도의 그렇게 심각한 길치는 아닙니다. 어제 열심히 찍어놨던 영상들을 편집을 해가지고 올리고 뭐 쇼츠도 만들어서 올리고 하는데
성산로, 유연로를 이용하는 경로입니다.
어제 이제 제가 배달하다가 <laughs> 갑자기 눈물 났던 영상을 올렸더니 어떤 분이 <laughs> 무슨 일이냐고 물어보셨는데 그 앞에 영상을 보시면 쇼츠에 왜 그런 내용이 나왔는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쇼츠라는 게 그렇잖아요. 어떤 짧은 영상으로 팩트를 좀 임팩트 있게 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영상을 찍을 때 쇼츠를 먼저 찍어 놓고 그 다음에 본 영상을 찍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남들 다 하는 거 한번 따라서 해보자 라고 한 건데 생각보다 쇼츠는 많이들 봐주시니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성산로, 시내로를 이용하는 경로입니다.
물론 뭐 대단한 그런 내용들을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제 나름으로는 사업과 관련해서 중요한 팩트들 그런 것들을 좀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지금 저는 정차 중입니다. 움직이고 있는 거 아니에요.
성산로, 여울로를 이용하는 경로입니다.
궁금한 게 있는데 사업하시는 분들 초기에 저는 이제 사업을 시작한 지가 너무 오래돼서 요즘은 초기에 자본금을 얼마 정도 생각을 하고 사업을 시작하시는지 되게 궁금하거든요. 사실 제가 16년 전에 시작할 때는 그때 2008년도였어요.
성산로, 온고을로를 경로입니다.
처음 시작할 때 사업자 낸 게 2009년도고 16년 전에 시작할 때는 그냥 50만원으로 시작을 했다. 50만원 가지고 무슨 사업을 하냐라고 하는데 시작이 50만원이었단 뜻이에요. 50만원으로 물건을 처음 사서 판매를 시작했고, 그게 팔리고 나서부터는 뭐 200만원, 500만원, 2천만원 이렇게 계속해서 늘렸거든요. 근데 처음에 50만원으로 시작은 할 수 있다. <laughs> 누구나 시작은 할 수 있지만 50만 원으로는 사실 뭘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죠. 이제는 살 수 있는 물건이 있을까요? 50만 원으로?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제가 하고 있는 사업은 사실 단 10만 원으로도 시작은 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품목을 사서 그걸 판매를 하면 그래도 한 2만 원 정도는 남는 그런 사업인데, 제가 사업에 대해서 많이 알려드리려고 노력을 하는데요. 저희 파트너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업을 막 시작해서 사업자 등록증을 내자마자 저를, 아니면 사업자 등록증을 낼 계획이었는데 저를 만나신 분들도 꽤 많이 있어요.
강변로, 서신로를 이용하는 경로입니다.
그래서 사업자 등록증을 제가 발급받는 걸 도와드린 적도 있거든요. 물론 개인정보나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본인의 동의를 다 <laughs> 구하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초기에 사업을 시작해야 되는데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온라인 사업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봤는데 쉬울 것 같았는데 내가 해보니까 막상 해보니까 안 쉬워요. 어려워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솔직히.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도 많이 저는 알려드리려고 노력을 합니다. 혹시라도
서원로, 백제대로를 이용하는 경로입니다.
위탁 어떤 건지 궁금하다, 사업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언제든지 질문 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는 알려드릴게요. 요즘에 무료 특강 같은 거 많이 하잖아요. 이렇게 하면은 뭐 얼마 벌 수 있다, 뭐 이렇게 하면은 한 달에 뭐 매출 뭐 얼마 할 수 있다 이러는데, 사실 유튜브에서 한 달에 1,000만 원 벌었어요 라고 하는데 그게 아니고 매출이 1,000만 원이다 라는 뜻이에요. 거기서 많이 벌어서 10% 벌었다면 100만 원 번 거거든요. 근데 다들 물론 일부러 속이려고 그런 건 아니겠지만 왜 매출을 벌었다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매출은 버는 돈이 아닙니다. 매출은 그냥 정말 한마디로 매출이고요. 거기에서 수수료 빼고 부가세 빼고 그리고 나서 내 순수익이에요. 순수익 많아봐야 뭐 한 10%? 그 정도 될까요? 정말 많아야 20%거든요.
서원로, 백제대로를 이용하는 경로입니다.
온라인 쇼핑몰이니까 뭐 직접 가게를 하거나 그런 게 아니니까. 근데 벌었다고 거짓말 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한 달에 1억 수익 뭐 이런데 아니에요. 매출이란 말이에요. 들어보면. 근데 왜 혹하게 해가지고 그렇게 사람들을 속이시는지 모르겠어요. 절대 수익이라고 얘기하는 거 믿지 마세요. 수익이 아니고 매출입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AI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얼마 정도 수익이 날 거다, 날 거다예요. 났다가 아니고 예상이잖아요. 근데 그거 보고 또 열심히 또 돈 내고 강의 듣고 그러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아, 진짜 내가 강의 팔이를 해야지. <laughs> 너무들 하시네. 그쵸? 저도 강의를 계속 준비를
일반도로 서원로를 이용하는 경로입니다.
하고는 있는데 생각보다 혼자서 영상 찍고 하는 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이게 큰맘 먹고 옆에서 누군가 도와줘가지고 계속해서 하지 않으면 쉽지 않겠다 그 생각이 너무 드는데, 제가 이제 그 한 강의 사이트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아, 이거 해볼까?
서원로 일반도로를 이용하는 경로입니다.
라고 했었는데 그 단톡방이 있어요. 톡방에서 다른 분들은 다 런칭했다, 이렇게 이렇게 영상 찍어서 올렸다라고 하시는데 저는 지금 아직 아무것도 못해가지고 창피합니다. 논의한 지가 꽤 오래됐는데 지금 저 뭐하고 있나 모르겠어요. 지금 새로운 강의 사이트에서도 강의를 찍어보자 라고 얘기를 하셔가지고 오케이는 해놨는데 이렇게 게을러가지고 할 수 있을지 지금 진짜 지금 제가 뭐 하는 건가 싶은 <laughs> 생각이 자주 드는데, 이렇게 누구는 그렇게 말하겠죠.
범화평로 백제대로를 이용하는 경로입니다.
그렇게 배달할 시간에 강의 찍어. 강의 준비해. <laughs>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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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돼요. 왜냐면 배달을 제가 3시간, 4시간씩 하고 있으니까 많을 때는. 근데 이게 마음이 딱 먹어줘야지 하겠는데 잘 안 먹어지는 이유가 뭘까요? 제가 그렇게까지 게으른 건 아닌데.
백제대로 무왕로를 이용하는 경로입니다.
거의 다 했어요.
약 500m 앞 신호위반과 50km 단속 구간입니다.
<laughs> 갔던 곳도 저는 이렇게 찍어놔야 마음이 좀 놓이더라고요. 뭔가 안심이 되는 것 같아서 어저께 갔던 데 또 가고 그저께 갔던 데 또 가고 하는데도 어딘지 알아요. <laughs> 우리 동네니까. 그래도 또 찍고 그러고 있습니다.
홍산로 용호로를 이용하는 경로입니다.
아까 질문했었잖아요. 제가 사업 시작할 때 얼마 정도로 시작을 하시냐 제가 물었잖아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저는 50만원 들고 시작을 했지만 사실은 50만원 가지고 사업을 한 게 아니에요. 처음 시작할 때 50만원으로 했는데 이게 팔리니까 남편한테 돈 줘 <laughs> 해가지고 200만원으로 시드머니를 늘렸고, 그게 조금 팔리니까 남편한테 마이너스 통장 좀 털어가지고 돈을 좀 줄까라고 하길래 응 해가지고 이제 500만 원을 털고, 그게 조금 잘 되니까 남편이 대출 좀 받아줄까라고 해서 응 <laughs> 그래서 또 2천만 원을 늘려주고, 그때까지만 해도 집에서 했어요. 집이 생각보다 평수가 꽤 넓었어가지고 방 하나가 남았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그 방에 제 남동생이 생활을 하다가 이제 나가서 살겠다라고 해가지고 비는 거예요. 방 하나가. 방이 3개였는데 애들은 어렸고. 그래서 그 빈방 한쪽에 박스 조금 갖다 놓고 책장 하나 놓고 그렇게 비누 놓고 팔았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조금 커져서 방 한 칸을 거의 다 채우고 좀 커져서 이제 애들이 또 생기니까 이사를 좀 넓은 집으로 갔어요. 그래서 한 38평 정도 되는 넓은 집으로 갔는데 다행히 베란다가 너무 넓은 거예요. 아, 여기다 해서 베란다에다가 물건을 쫙 이제 진열을 하고, 베란다가 거의 한 3평 이상 되는 엄청 큰 베란다였거든요. 빌라다 보니까. 거기에서 좀 하다가 아이들 학교를 생각해서 우리 애들 학교를 좀 좋은 데로 가야 되겠다. 이제 학군을 따졌죠. 그래서 그쪽으로 이사를 온 게 지금의 동네예요. 근데 지금의 동네로 이사 오면서 집값이 너무 비싼 거예요. 그래서 38평을 살다가 24평으로 줄이니까 물건 놓을 자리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할 수 없이 바로 저희가 살던 집에 바로 옆에 원룸이 비어서 그 원룸에다가 물건을 놓고 장사를 했어요. 그러니까 저는 3룸에 살면서 바로 옆에 원룸을 같이 겸한 거죠. 그러니까 평수로 따지면 어차피 30몇 평이긴 했는데 더하니까. 근데 거기에서 하다가 그것도 좁은 거예요. 그래서 1층에 상가가 14평인데 그게 공사가 마무리됐다고 해서 거기에서 이제 또 한 거예요. 그렇게 하다가 앞 건물에 20평짜리가 공사가 끝난 거예요. 아, 여기다 해서 또 옮기고, 그러다가 제가 이제 건물을 산 거죠. 제 건물에 이제 3룸이랑 평수 크니까 그쪽으로 옮겨가지고 3룸 2개를 사용을 했어요. 그때는 이제 제가 월세를 내고 하다가 장사가 되게 잘 되고 해서 이제 그걸 제가 샀습니다. <laughs> 건물을. 그리고 이제 20평으로 하다가 여기 하다가 그리고 지금의 가게는 40평이 넘어요. 지금의 가게로 이제 이사를 온 거예요. 하도 많이 다니니까 정신이 없네요. 그래서 지금의 가게로 오고 거의 한 7년, 8년을 계속해서 한 거거든요. 장사가 정말 잘 되는 거예요. 너무 잘 팔리고 마진율도 진짜 20 몇 프로 정도 되면서 꽤 괜찮아서 직원들도 꽤 많이 썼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 사업을 시작할 때 내가 얼마로 시작할 거냐가 아니라 내가 얼마를 목표로 할 것이냐로 생각을 하면 계속해서 시드머니를 늘리게 되고, 중간중간에 사업을 하면서 사업자금이 필요하면 물론 대출도 받고 여러 가지 것들을 하겠지만, 저는 조금 잘못했던 게 뭐냐면 대출을 처음부터 알아볼 때 소상공인들을 위한 대출들이 정말 저렴한 이자의 대출들이 많았는데 그런 걸 전혀 몰랐어요. 제가 신용등급이 낮았던 것도 아니었는데도. 그래서 그때 당시에 그런 것들을 알았다고 한다면 사실은 저 스스로 남편의 도움 없이 더 빨리 시작할 수도 있었고 더 많이 판매를 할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사업도 훨씬 더 커졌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내가 사업을 해야 되겠다, 시드머니가 부족하다라고 하면 사업을 시작했을 때 내가 최소한의 비용으로 대출을 받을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보세요. 정책자금이라던가 소상공인 뭐 진흥공단이라던가 이런 데 많이 있거든요. 뭐 신용보증재단이라던가 이런 곳에서 기본적으로 아주 나쁜 신용이 아니면, 물론 저신용자들한테도 빌려주는 게 있지만 그래도 신용이 많이 나쁘지 않은 상태에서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 그런 곳을 이용하는 게 정말 좋고요. 저희 파트너들도 제가 그렇게 알려줘서 사실 시드머니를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신 분들도 많이 있는데, 매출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그 금액이 더 커져요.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계속 사업만 할 게 아니라 사업을 하다가 여유 자금을 조금씩 조금씩 남겨놔서 이걸 가지고 뭐 건물을 산다거나, 건물이 너무 크다라고 하면 상가 하나를 산다거나 아니면 뭐 아파트 작은 평수를 하나 산다거나 해서 요 가지고 있는 사업을 해서 번 돈을 가지고 불릴 수 있는 것들을 계속 찾아봐야 돼요. 주식 투자 같은 경우에 저는 안 합니다만, 주식 투자 같은 경우에는 사실 호불호가 좀 있어요. 한 방에 망할 수 있고 잘 되면 정말 잘 되는 거잖아요. 코인 투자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은 주식은 안 하는 편인데, 아예 안 하죠. 솔직히 주식은 안 하는데 그냥 한 달에 10,000원씩 나가는 게 있어서 그것만 그냥 나가라 하고 내비 주는 그 정도예요. 그 정도인데, 내가 어찌됐건 사업을 통해서 벌어놓은 사업 소득을 열심히 불릴 수 있는 것들을 찾아보는 게 좋고요. 계속해서 사업에다 투자하면 사실은 투자만 돼요. 뭔가 생기는 게 없어요. 현금을 조금씩 조금씩 통장에 잘 남겨놓는다거나 하지 않으면 나중에 세금 문제도 있을 수 있고, 뭐 직원들 급여나 이런 것들도 있고 좀 많이 힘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업이 좀 커졌을 때는 사실 통장에 잉여자금이라고 하죠. 자금을 좀 남겨놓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이제 제가 좀 배달을 해야 되니까 영상을 잠시 멈추고 다시 시간을 내서 찍도록 하겠습니다.